안녕하세요, 애플크래프트입니다. 요즘 한창 핫한 차량이죠. GV70 디젤 이 점 이 블랙 색상 차량이 저희 매장에 도착했습니다. 차량이 도착하면 제일 먼저 해야 할 것, 바로 신차 검수입니다. 많은 분들이 실제로 무슨 신차에도 이상이 있나요 물어보시지만 네, 있습니다. 도장먼지나 미세한 단차 같은 경미한 하자도 있지만 차량을 인수 거부해야 할 정도로 중대한 하자들도 꾸준히 발견됩니다. 그렇다면 신차 검수는 대체 어떻게 하는 거고 무엇을 점검하는 걸까요? 가장 먼저 체크할 부분은 고객님께서 주문한 옵션의 차량이 정확히 도착했는지 여부입니다. 가솔린 차량을 주문했는데 디젤 차량이 온 경우도 있어서 황당한 경우가 있었습니다. 기본적인 체크가 끝나면 본격적인 검수에 들어가는데 먼저 외관 체크입니다. 가장 먼저 봐야 할 부분은 도장면입니다. 도장면의 기스, 도장 이물부터 찍힘, 파임, 미도장까지 정말 다양한 사례가 있습니다. 도장면이 적정한 두께로 도색되었는지 도막 측정기를 통해서 확인해 보고요. 도어 안쪽까지 도색이 꼼꼼히 되었는지도 체크해야 합니다. 도장면의 문제는 추후 녹발생으로 이어질 수도 있어 가장 중요한 검수 항목 중 하나입니다. 휠 타이어도 꼼꼼히 봐야겠죠. 휠의 스톤 칩부터 심하게는 타이어 펑크, 훼손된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 라이트의 습기, 물맺힘, 기스 등도 체크해줍니다. 유리면의 기스 혹은 깨짐이 없는지도 봐야 합니다. 운송 중에 돌이 튀어 유리에 금이 가 있는 경우도 있었는데 틴팅을 하고 나면 잘 보이는데 틴팅 전이라 투명색으로는 오히려 잘 보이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이 글로시 재질의 기스나 흠도 체크합니다. 기스에 약한 부위다 보니 신차임에도 잔기스가 많은 경우를 심심치 않게 발견할 수 있습니다. 단차도 점검해야 할 대상입니다. 차량의 각 파츠와 파츠를 조립할 때 볼트의 조임에 따라 차량이 조금씩 틀어질 수도 있는데 단차가 사에서 오 밀리미터가량 큰 경우에는 풍절음이 발생하거나 심한 경우 물이 셀 수도 있습니다. 누수 테스트는 이런 식으로 고압수로 각 파츠가 연결되는 부분에 테스트를 해서 이상 유무를 판단하는 것이 가장 정확합니다. 트렁크가 정상적으로 작동하는지 최근 옵션으로 많이 들어가고 있는 스마트 트렁크의 정상 작동 여부도 확인합니다. 다음은 실내 점검입니다. 가죽 시트가 울거나 찢김, 오염, 봉제 불량의 사례도 심심치 않게 나타나고 있고요. 전동 시트의 소음과 진동 여부도 함께 체크합니다. 내장재의 오염 여부, 단차, 스크래치도 검수 대상입니다. 윈도우의 정상 작동 여부도 체크하고요. 진동, 소음, 떨림 등의 현상이 나타나는 경우도 종종 발생하는 불량 사례입니다. 썬루프도 당연히 체크해야 하는데요. 생각보다 많은 고객님들이 썬루프 잡소리, 심한 경우 물이 새는 등의 불량으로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검수할 때 확인해야 가장 정확합니다. 다음으로 각종 옵션의 작동 여부를 체크합니다. 주행거리, 라이트, 실내 등은 물론 공조장치, 라디오, 내비게이션 등도 하나씩 눌러서 확인합니다. 최근 차량은 옵션이 많아져서 고객님들께서 직접 검수하실 때는 놓치기가 쉽습니다. 다음으로 엔진룸 점검입니다. 엔진 소리에서부터 볼트 너트의 체결 상태 및 냉각수, 오일류의 적정량, 누유 여부를 세심하게 체크합니다. 최근 타 차종의 경우 신차에서 냉각수 호스 연결 부위에서 물샘 현상이 발견된 사례가 있어서 지브이칠십도 문제가 되지 않도록 꼼꼼히 확인해보고 있습니다.
대략 이렇게 설명을 드렸지만 저희가 검수할 수 있는 부분은 모조리 그리고 샅샅이 뒤집니다. 수천만 원이나 하는 차량의 하자를 모르고 인수했다. 그런데 며칠 뒤에 타보다가 책임 소재가 모호한 문제나 하자를 발견한다면 누구를 원망할 수 있을까요? 전문가들의 검수가 중요한 이유입니다. GV70 차량의 검수 결과입니다. 몇 군데 도장 먼지와 잔기스가 발견이 되었습니다. 차량의 도장 과정에서 먼지 한 톨이 도장면에 붙어있는 상태에서 도색이 되면 이렇게 살짝 튀어나온 것처럼 이물감이 느껴지는데요. 이 차량의 경우 사실 크게 티가 나는 편은 아닙니다. 다음은 유리기스입니다. 자세히 보면 유리면에 미세하게 흠집이 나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썬팅을 하게 되면 이 기스가 시야에 선명하게 보이기 때문에 사전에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음으로 일 열 운전석 문짝 하단의 기스입니다. 다행히 도장면 바깥은 아니라 크게 눈에 띄는 부위는 아니지만 이대로 방치하면 녹발생의 원인이 될 수 있어 조치하는 것이 좋습니다. 단차도 발견이 되었고요. 다만 풍절음 등 문제를 일으킬 만큼 큰 단차는 아닙니다. 사실 단차가 없는 완벽한 차량은 저도 본 적이 거의 없는데요. 문제가 되는 단차는 반드시 수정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새로 막 나온 신차의 경우 특히 초기에는 다양한 불량이 나올 수 있습니다. 양품을 받는 방법, 운이 아니라 꼼꼼한 검수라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이상 애플크래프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